안녕하십니까. 국회의장 정세균입니다. 9월 15일은 유엔이 정한 세계 민주주의의 날입니다. 2007년 제정된 이래 올해로 꼭 열돌이 되었습니다. 세계 민주주의 날을 맞이하여 그간 우리 사회가 민주화를 쟁취하고 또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기까지 국민 여러분께서 흘렸던 피와 땀과 눈물을 되새겨봅니다. 유엔에서는 올해 세계 민주주의 날 주요 의제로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 실천을 선정하고 극심한 빈곤의 종식, 불평등과 부정의 해소, 지구환경 보호를 실천 과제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. 민주주의의 정착과 발전을 위해 이러한 과제들이 제대로 실천될 수 있도록 국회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. 민주주의의 형식과 내용은 고정불변의 것이 아니라 시대 상황을 반영해서 끊임없이 수정되어 왔습니다. 그런 점에서 87년 민주화의 산물로 태어난 현행 헌법은 이제 새로운 시대정신을 담아 거듭나야 할 때입니다. 20대 국회가 헌정의 새로운 기틀을 다지고 보다 성숙된 민주주의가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나가겠습니다. 우리 모두 더 좋은 민주주의를 만들고 함께 실천합시다. 감사합니다.